네, 아, 오늘 이제 밖에 바람도 불고 곧 그 장마가 시작되는 그런 날씨, 예, 햇빛도 없고 구름만 깎기가 있는데다가 언제 비가 올지 모르니까 제가 나가지도 못하고 지금 집에 있습니다. <laughs> 어, 제가 이제 늘 이제 이 어, 대학 시절 일본어 교육과를 사 년을 공부를 했잖아요. 예, 그래서 중등교사, 일본어 중등교사 자격증이 있잖아요. <laughs> 그걸 한 번도 안 써먹고 제가 결혼을 했습니다. 대학교 졸업하기 전에 결혼해서 졸업했습니다. 어, 제가 이제 그 외국을 다니면서 복음을 전하려고 생각을 하니까 일본어도 배운 게 아깝잖아요. 물론 영어가 다 통하죠. 영어로 완벽하게 하면은 뭐 일본어는 할 필요가 없지만은 그래도 제가 사 년 동안 예, 학교에 가서 특히나 이제 우리 친정엄마가 맨날 아침에 아프다니까 제가 밥을 해먹, 해먹고 설거지하고 학교로 갔어요. 그래서 학교 가면은 엄마가 밥, 밥 해주는 거 먹고 오는 친구들은 너무 부러웠어요. 어, 그리고 또 이제 제가 어, 아픈 그 상처가 있어가지고 학교 다닐 때 친구를 안 사귀었어요. 계속해서 그 어두운 터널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내 안에서 꽁꽁 숨기고 누가 나를, 나를 볼까, 내 모습을 돌아볼까, 뭐 이런 생각, 그런, 에, 그 뭐야, 하나님을 알았으면 그런 생각에서 털털 털고 아무것도 아닌데 그것이 큰, 어, 나한테는 영향을 줘서 제가 대학교 다닐 때도 공부하고 도서관 집만 왔다 갔다 했어요. 친구도 많이 못 사귀고. 예, 그런데 이제 제가, 어, 그 일본어 교육과 일에 예, 일 번이었어요. 그러니까, 어, 제가 거기 일, 예, 일본어 교육과를 제일 처음 이제 제가 그 원서를 넣었는가 봐요. 그래서 제가, 어, 이 학년 때인가 어떤 대, 중대장도 했어요. 예, 그런데 너무 내가 이 자존감이 낮아서 나의 모든 그 달란트를 펼치지를 못하고, 어, 졸업을 할 때쯤 돼서 결혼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늘 이제 일본어 책을 생각하면은 이 제가 학교 다닐 때 보던 책입니다. 일본어, 예, 연구책, 또 이제 현대 일본어 이 책, 또 책이 또 있어요. 얘가 내가 공부하던 책입니다. 이 책이 막 그 줄을 그어놨잖아요. 예, 그래서 정말 제가, 어, 이 땅에 살면서 내가 노력한 것은 다 하나님 영광 돌리는데 쓰면 좋잖아요. 공부 안 한 사람보다 훨씬 한 것이 아깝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일본어, 제가 어제 생각을 해서 제가 유튜브를 복음의 빛 티비 일, 이 더 개설해 놨어요. 혹시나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예, 좀 정치 탄압이 많기 때문에 또 바이러스로 인해서 바이러스에 대한 잘못된 정보를 에, 했다고 해서 또 지난번에도 제가 또, 어, 클로로킨 이야기해가지고 또 제가 삭제됐잖아요. 그래서 그때 바로 이제 복음빛 티비 일을, 일을 개설해놔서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근데 지금은 이제 복음빛 티비로 동영상 올리는데 이것을 또 이제 제가, 어, 여기 그 복음빛 티비 일로 또 옮길 겁니다. 이제 지금은, 어, 제가 이제 복음의빛 티비 일은 이제, 이제 평소에 제가 이렇게 하고 싶은 이야기 이런 거를 많이 전도에 대한 것만 하는 것이 아니고 그냥 사사롭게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일들을 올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에, 밖에 나가지도 못하고 나가면은 갑자기 비가 쏟아지면 또 그렇고 에, 교회 가서도 뭐 기도하고 나오면서 전도를 해야 되는데 또 그렇고 그래서 지금 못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 일본어 교육, 그러니까 이거 일, 이 이제 이 책을 갖고 저희가 이제 일부터 시작해서 대학교 일 학년, 이 학년, 삼 학년, 사 학년 이렇게 공부를 했거든요. 일문학사까지 공부했습니다. 요거는 이제, 어, 아이오에이 오십 원도 아이오에이 이제 히라가나, 아, 이거 처음에 공부하고, 그 다음에는 또 이제 이거 가다가나, 가다가나 이제 이거, 이거는 이제 그 외래어나, 어, 특별한 그 말, 그런 그 외래어, 주로 외래어를 표현을 많이 하죠. 그래서 코, 커피를 코히로 하잖아요. 예, 그래서 제가 이제 저도 복습할 겸, 저도 복습할 겸 이제 제가, 어, 일본어를 조금씩 해야 되겠다. 이제 제가 혼자서 공부하는 것보다 뭐 이렇게 관심이 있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과 함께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 때문에 제가 오늘 펼쳤습니다. 어, 이제 제가 지난번에 일본 여행을 갈 때 제가 이 책을 샀거든요. 왜 그러냐면, 어, 공부를 막 해도 말로 이렇게 연습을 안 했기 때문에, 회화를 많이 안 했기 때문에 그냥 간단한 말만 가서 지금 하려고 이제 제가 이거를 갖고 갔어요. 기억이 안 나고 뭐 잊어버리니까 뭐, 어, 인사하는 거는 뭐 오하요 고자이마스 곤지치와 곤방아 뭐 이렇게 고, 고객이 됐을까 건강하십니까 마다 아이마쇼, 어, 또 뭐 대화, 어, 대화 마다 아시다 뭐 오이사시 부리 데스네 오야스미나사이 사요나라 요코소 뭐 이렇게 이런 것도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 공부를 해도 뭐, 어, 뭐 이십 년, 삼십 년 지나면 잊어버리잖아요. 그래서 이제 제가 이거를 들고 이제 간단한 말을 이제 하려고 이제 해, 들고 갔는데 자꾸 제가 이제 그 뭐야 공부한 것이 아깝다. 그때 공부한 것이 젊은 날에 기억력이 좋을 때 공부한 것이 너무 아까운 거예요. 어, 그래서 제가 예전에 삼십 년 전에 일본, 어, 저 도, 동경에 가서 신칸센을 타고 전도한 적이 있거든요. 물분사로 가면서 어떤 그 전도팀을 따라가서 했습니다. 그래서 어, 제가 이제 날씨도 이렇고 하니까 이제 물론 성경을 많이 읽어야 되죠. 그러나 어, 제가 일본어 성경책도 하나 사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제가 일본어 공부를 조금은, 이거는 고급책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제 중, 중급, 중급, 일 번이고 이 번이니까 이거는 중급이네요. 예, 그래서 이렇게 제가 이제 공부를 한 책들을 오늘 내봤어요. 이렇게 막 줄을 그어가면서 공부했잖아요. 이렇게. 예, 이거는 지금 정말 굉장히 그 뭐야, 글씨가 작네, 옛날 건데. 그래서 이거는 이제 제일 기초가 뭔가 하면 これは本です. 이것은 책입니다. 本이 책이거든요. これは本です. 예, 제가 책을 낸 길에 제가 잠깐 기초를 잠깐 말하겠습니다. 예, これ라는 것은 이것이거든요. それ는 저것, これそれ, これそれ 아래, これ는 이것, それ는 그것, あれ는 저것, 이렇게 これそれあれ 이렇게 해서 これは本です. これは紙です. 종이입니다. これは鉛筆です. 이것은 연필입니다. これは机ですか? 이것은 책상입니까? 机가 책상입니다. 机. 제가 지금 아, 영어를 지금 그 술술 영어가 잘 나올 수 있다는 그 유튜브를 보고서 제가 어제 조금 봤어요. 보니까 다 생각나는 단어인데 어째 또 나가면 하나도 생각이 안 나요. 그래서 저도 뭐 어, 대학교 사 학년 때까지 중, 고등학교 다 영어를 배웠잖아요. 그래서 이거 조금만 연습하면 되겠다. 지금 송기호 선교사님이 일본 영, 영국 가서 막 설교를 줄줄 하는 거 보니 너무 부러운 거예요. 그리고 한국 와서도 이태원에서 영어로 막 전도하는 거 너무 부럽고, 제가 안 배운 거는 뭐 어쩔 세상 안 배운 사람도 어, 나이 들어서도 막 그걸 통 이거, 이거 완전히 영어를 통달해가지고 영어를 하는 어머니도 계시더라고요. 연세가 예순이 넘은 분도. 근데 저는 배운 게 아깝잖아요. 배운 게 너무 아까워요. 그래서 はいそうです. 예, 그렇습니다. はいそうです. 예, 그렇습니다. 예, <clears throat> 제일 강입니다. 이제 기초 어문 제일 강입니다. これは本です. 이것은 책입니다. 이게 제일 기초 책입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いいえそうじゃありません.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예, ではそれは何ですか? 그러면 では 그것은 무엇입니까? 椅子です. 椅子는 의자거든. 机는 책상, 椅子는 의자. 제가 이제 동영상에 공부하면서 같이 공부하려고, 저 혼자 하면 외롭잖아요. 같이 예, 어, 그냥 이렇게 들으면서 어, 책에 이제 있으면은 옛날 책이 있, 있으면은 이런 걸 들고 듣고 하면 되거든요. 이제 이거는 이제 히라가나로 다 적어놓은 겁니다. 그래서 あれは何ですか? 저것은 무엇입니까? あれは何ですか? 저것은 무엇입니까? 예, ドアです. ドア는 문입니다. ドアです. ではあれはドアですか?窓ですか? 아, 그러면 저거는 문입니까? 창문. 창문은 窓, 문은 ドア. 창문은 窓, 문은 ドア. 그래서 窓です. 예, 窓 책상입니다. 아, 창문입니다. 그래서 처음에 일과에 저희가 이제 일 학년 때 이것을 공부를 했어요. 일, 대학교 일 학년 때 이걸 공부를 했어요. 여기는 처음에는 히라가나를 다 고-, 외워서, 저 처음에는 히라가나를 다 외워야 돼요. 히라가나, 아까 이 책에 있던데, 예, 히라, 히라가나를 처음에 다 외워가지고, 예, 어디, 어디가 있습니까? 아, 여기. 처음에, 어, 이제 오십 음도라 해가지고 우리나라 기역, 니은, 디귿, 리을처럼 이게 히라가나입니다. 아이우에오, 가키쿠케코, 사시수세소, 다치츠체토, 이렇게 가는, 아는, 아는 우리나라 아, 우리나라 말로 아는 이게 이제 일본말로 아, 이, 우, 에, 오 이렇게. 그래서 나니 누네노, 하이 후에오, 마미 무메모, 야이 우유에오, 라리 루레로, 와이 유 에 오, 응 이렇게 해가 오십 음도가 이제 있다. 이걸 외워야 돼. 처음에 가다가나 가, 가, 기역, 니은, 디귿, 리을 외우듯이 외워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히라가나 이거는 이제 어, 외래어에 많이 쓰는 거죠. 아이우에오 이게 히라가나. 이 똑같은데, 어, 이제 그 히라가나 가다가나가 다릅니다. 가다가나의 아는 있고 히라가나의 아는 요럽니다. 그래서 요거를 외워야 돼. 요거 딱 외우고 나면은 이제 요 책을 하, 합니다. 그래서 이제 고래와 그렇게 그리고 히라가나를 외워야 이제 이거 읽을 수가 있죠. 고래와 혼데스. 제가 배운 게 너무 아까운 거예요. 고래와 혼데스, 고래와 가미데스, 고래와 엠비츠데스. 이것은 연필입니다. 고래와 쯔꾸에데스까? 이것 책상입니까? 하이 소스. 예, 그렇습니다. 어, 고래와 쯔꾸에데스까? 아, 고래모 쯔꾸에데스. 그것도 책상입니까? 아, 이에 소자 아니면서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어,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아, 그, 대화 고래와 난데스. 그럼 이건 뭡니까? 그러면 이것은 무엇입니까? 하면은 이스데스, 의자입니다. 이스. 쯔꾸에는 책상, 이스는 의자입니다. 어, 제가 막 이렇게 갑자기 말하니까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듣니 그냥 듣고 넘기세요. 저도 지금 영어를 그냥 귀로 계속 들으면은 그것이 익혀지니까 그냥 이렇게 있는 겁니다. 그래서 아래와 난데스. 저것은 무엇입니까? 아래는 저것이랬잖아요. 고래는 그것, 어, 고래는 이것, 소래는 에, 고래, 소래, 그것, 이것, 그것, 저것, 이것, 그것, 저것이거든요. 그래서 아래와 난데스까? 저것은 무엇입니까? 도데스, 문입니다. 예, 마, 마도가 창문이랬잖아요. 우리가, 우리가 이제 일본말이 나만 그 우리 속에 이게 있는 것들이 많아서, 어, 이제 뭐 말하다 보면 일본말이 툭툭 튀어나와요. 예전에 그 일본말을 많이 썼기 때문에 우리나라 일상생활에도 그 남은 게 많습니다. 예, 그래서 대화 아래와 도데스까 마도데스. 그러면 대화 그러면 저거는 에, 문입니까 창문입니까? 예, 예, 마도데스 창문입니다. 이래가지고 일부 이것이 일, 일과입니다. 일과. 예, 그래서 제가 이제 일본에 가서 첫째는 이제 이게 이제 창문입니까? 이런 기본 이제 공부하는 그런 책이고, 어, 처음에 이제 일본에 가서 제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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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어볼 것이 많잖아요. 근데, 어, 일단은, 어, 이제 그 인사하는 거.
おはようございます. 안녕하세요. 아침 인사. おはようございます. 안녕하세요. 아침 인사. 그리고 어 이제 おはよう 해도 됩니다. おはよう 그냥 おはよう 그리고 おはようございます 이거는 경어로 된 거. ございます 경어입니다. 그리고 이제 낮에는 こんにちはこんにちは 네. 그리고 에, 저녁은 こんばんは 예, 저녁은 こんばんは. 전, 전, 점심, 전, 점심 때는 예, 낮에는 こんにちは 저녁은 こんばんは. 그리고 お元気ですか 야, 건강하십니까? お元気ですか 예, おかおかげさまで元気です. 그럼 おかげさまで元気です는 덕분에 건강하다. おかげさまで元気です. 그리고 에, 또 만나 また会いましょう. 또 만납시다. また会いましょう.ではまた明日 이렇게 해도 내일 또 만나자 말도 또 같은 말이거든요. また会いましょう. 그럼 내일 또 어, それではまた明日ではまた明日 해도 되고 それでは 그러면 내일 또 만나자. それではそれではまた明日.お久しぶり 대신에 어, 오래간만이네요. 예, おやすみなさい. 예, 안녕히 주무세요. 안녕히 가세요. さよならさよなら 우리 많이 하잖아. さよならさよなら. 잘 오셨습니다. ようこそ 이렇게 해서 처음에 인사할 때 이런 말 씁니다. 그래서 제가 어, 정말 그 우리가 머릿속에 들어가 있는 것들이 다 재산이거든요. 머릿속에 들어가 있는 모든 것들이 재산입니다. 그래서 그 들어가 있는 것을 그냥 어, 성경만 읽고 공부만, 저 성경 공부하고 예배 드리고 찬양하고 기도하는데 이것이 다 필요하잖아. 복음 전하는 데는 외국 사람한테도 전할 수 있으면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배운 게 너무 아깝다. 어제부터 계속 배운 게 아깝다. 벌써부터 저는 이 배운 거를 빨리 복습해서 빨리 내가 써먹어야 된다 이런 생각을 하고, 예전에 이제 부산에 있을 때 한 이십 년, 이십오 년 전에 제가 지금 육십칠 세, 팔 세니까 어 이제 부산에 있을 때 이제 제가 삼십구 세 때, 그렇게 지금부터 삼십 년 전에는 제가 그 외국인 모임, 외국인들이 모이는 그 외국인 부인에서 우리 뷔페 식당에 왔어요. 그래서 그때 그들을 제가 사귀었어요. 왜냐면 제가 이제 외국어를 이제 좀 영어도 하고 싶고 일본어도 제가 복습을 하고 싶어서 사귀었거든요. 그때는 제가 인도네시아 엄마가 사귀어가지고 그냥 손짓 발짓 해가 막 그냥 그 생각나는 대로 쭈글거려가지고 대화를 다 하고 사귀었어요. 그 집에 초청도 받고 밥도 먹고 그랬고, 또 일본 여자 게이코라는 여자가 이제 우리 이웃에서 나, 놀러와가 같이 대화를 계속 일본어를 잊어버릴까 싶어서 대화를 좀 하고 그랬거든요. 그랬는데 그것을 계속 못했어요. 살다 보니까 생활에 눌리고 찌들고 막 내 삶이 앞에 코가 석자고 막 내가 나를 돌아볼 여가가 없었으니까. 지금은 제가 나를 돌아볼 수 있는 시간이 있다는 것이 너무 귀하잖아요. 그래 이럴 때 영어도 일본어도 복습을 해서 정말 어, 영혼 살리는데 세계 나가서 또 필요할 때 써야 되잖아요. 그 저는 세계로 나가려니까 영어를 해야 되는데 하는데 자꾸 이게 책이 눈에 안 보이고 막 안 잡힌 마음만, 마음만 간절한 거예요. 근데 이제는, 어, 제가 일본어 책도 이제 제가 이렇게 냈습니다. 일본어 책. 이거 자꾸 한 번씩 읽어보면 저는 다 복습이 되니까. これは本です。これは紙です。これは鉛筆です。これは机ですか？あ、これは机ですか？はい、そうです。それも机ですか？いいえ、そうじゃありません。では、それは何ですか？椅子です。あれは何ですか？ドです。あ、では、あれはどうですか？窓ですか？窓です。 이렇게 예, 저는 이제 뭐 한번 배웠으니까 다 이제 쉽지요. 그러나, 어, 제가 이제 조금은, 어, 이렇게 공부하면서 이제 여러분 제 공부하는 것을, 예, 보고 도전을 받으세요. 자기가 할 수 있는 것 무엇이든지 도전받아요. 저는 지금 정신을 바짝 차려서 뭐 정신 차린다. 건강을 챙겨야 되겠다. 지금부터 내가 몸도 관리를 잘하고 건강도 챙기고 해서 질병이 없어야 되겠다. 내가 막 살이 너무 찌가 둔하게 다니면 안 되겠다 이런 생각을 딱 했어요. 그래서 정신을 바짝 차렸어요. 이제는 내가 여기 집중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에, 그러니까, 어, 우리가 이제 갖고 있는 달란트를, 예, 그냥 섞지 말고 열심히 다시 반복해서 공부해서 우리가 하나님 영광 돌리는데 이렇게 쓰임받는 그런 우리가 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것이 또 하나님의 뜻이고 우리가 해야 될 일인 것 같아요. 뭐 다른 데서 배우고 할 필요 없어요. 제가 배운 것을 다시 반복해가지고 이것을, 어, 전도한 영혼 살린 데 써먹기 위해서 하는 것. 제가 또 알 수 있습니까? 일본을 다시 갈지, 예, 어떻게 될지는 하나님 어떻게 인도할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 지금 일본어 책을 냈습니다. 일본어 교본도 내고 이래서 제가 했던, 어, 우리 이제 그 책을 여러 권 내서 그냥 읽기만 읽어도 저는 기억나는 것 같아요. 하여튼 읽기만 읽어도 제가 그때 외우고 공부한, 공부한 게 있잖아요. 그래서 읽기만 읽어도, 어, 지금 다 생각나는 책들입니다. 그래서 일본어 책, 예, 좀 이렇게 해서 제가 좀 예, 공부하면서, 어, 이게 히라가나, <laughs> 이게 히라가나요. 히라가나 그렇죠. 열심히 우리가, 어, 갖고 있는 그 내가 갖고 있는 것을 섞지 말고 자기 달란트가 있잖아요. 저는 사 년 동안 공부한 게 너무 아까워요. 그래서 다시, 예, 생각나면 복습하고 또 열심히, 예, 복음 전하는데 또 이렇게, 예, 좀 잘 활용해서, 예, 많은 영혼, 대한민국뿐만 대한민국에 있는 일본 사람, 외국 사람도 많잖아요. 이태원 가면 일본 사람 많잖아요. 그런 한 가지로 어디를 가나 복음의 나팔수가 돼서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입술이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어, 승리합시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